쿠팡 게이밍 모니터 베스트 삼 빅트랙 WQHD 울트라 와이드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천사백사십 엑스 천사백사십 해상도와 백 헤르츠의 화면 재생 빈도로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브이에이 패널을 사용해 시야각이 넓고 명암비가 삼천 일로 깊이 있는 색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커브드 디자인 덕분에 몰입감이 높아 게임을 즐길 때 더욱 생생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가성비도 우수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게이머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한성컴퓨터 WFHD 울트라 와이드 이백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모니터는 칠십오 센티미터의 커브드 디자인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해상도는 더블유에프에이치디로 넓은 화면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백 헤르츠의 높은 재생 빈도로 부드러운 영상 표현이 가능해 게임 플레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브이에이 패널을 사용하여 뛰어난 색감과 깊은 블랙을 구현하며 울트라와이드 비율 이십일, 구은 멀티태스킹에도 유리합니다. 설치 또한 간편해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이 제품은 게이머뿐만 아니라 사무용으로도 적합한 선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성컴퓨터 UWQHD 천오백 알 커브드 리얼 백팔십 울트라와이드 게이밍 모니터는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삼십사 인치의 넓은 화면에 UWQHD 해상도 삼천사백사십 엑스 천사백사십을 지원하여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백팔십 헤르츠의 높은 재생 빈도로 빠른 움직임도 부드럽게 표현되며 브이에이 패널 덕분에 뛰어난 색감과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며 VESA 홀 지원으로 모니터 arm 설치도 용이합니다. 설치는 간편하며 구성품으로 제공되는 디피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 덕분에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체 스피커가 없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게이밍과 멀티미디어 작업 모두에 적합한 가성비 좋은 모니터로 추천드립니다.